맞춘 노래라고 나오고 있죠. 시편에서 이 알다스헷에 맞춰 부르는 노래는 총 4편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이 지은 57편과 58편, 59편, 또 오늘 우리가 살펴볼 아삽이 지은 75편이 바로 알다스헷에 맞춰 부르는 노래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알다스헷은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곡의 곡조를 따라 이 시편들을 부르거나 이 의미를 가지고 이 참된 소망을 가지고 부르는 노래이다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여기서 멸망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막연한 소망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하나님만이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을 고백하며 그 언약과 그 약속을 굳건히 믿는 그 믿음 가운데서 찬양하는 것이 바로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라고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본 다윗의 그 알다스헷에 부르는 시편들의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다윗은 계속해서 쫓겨다니고 또 정말로 자신의 목숨이 위험한 상황 가운데에 놓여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 그 순간을 맞이할 때에 몹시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도 잠깐이었고 곧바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는 57편에서 지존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십니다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또 58편에서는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모든 일을 의롭게 심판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시다라는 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9편에서는 만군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힘이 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고백을 통하여서 아무리 어렵고 목숨의 위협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고 계획하시고 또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으니 그 두려움에 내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린 자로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도 이와 동일한 내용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함께 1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아멘.
지금 이 아삽의 첫 고백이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감사를 두 번 반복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이전에 경험한 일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과 동시에 이후에 이루실 하나님의 모든 일들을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전과 또 지금의 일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라는 것을 지금 기억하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보좌 앞에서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범사에 감사한다라는 것은 아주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얻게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어떻습니까? 늘 기쁨이 충만하고 늘 우리가 기도하며 또 입에서 떠나지 않는 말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 말이 우리 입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 시간이 지나가고 나면은 어떻습니까? 기쁨이 사라지고 기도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 모습을 우리가 보인다라는 겁니다. 이는 모든 성도들이 동일하게 이러한 과정을 걸쳐 지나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전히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우리 가운데에 그 죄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의 안팎으로 여러 가지 유혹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아시고 우리에게 때로는 형통함으로 때로는 곤고한 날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들을 허락하시는 겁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제 아이가 이제 4살이 됐습니다. 이 4살이 미운 4살이라 부르죠. 이때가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안 해, 싫어, 미워, 이 세 단어를 많이 합니다. 그전에는 입혀주는 대로 입었고 또 주는 대로 먹었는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뭐 주면은 안 먹습니다. 일단은 도망칩니다. 옷을 입자라고 하면은 일단 냅다 도망치고 또 어린이집에 안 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럴 때 부모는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그냥 내버려 두면 됩니까? 그렇지 않죠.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 때로는 어르고 달래서 먹이고 또 입히고 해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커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부모님께서 해 주신 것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부모님 그 자체로 감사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제가 지금 딱 그 부모님 자체로 감사하다라는 것을 깨닫는 그 가운데 있습니다. 저를 닮은 자식을 키워보니 이제야 부모님의 사랑과 감사를 깨닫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시편의 상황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앞서 시편 74편의 상황이 어떻다라고 했습니까? 적국의 침략으로 인하여서 성곽이 또 무너지고 성전이 훼손되고 또 민족의 위기라 불리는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선견자인 이 아삽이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며 무엇을 찬송하고 있습니까? 바로 감사를 찬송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감사를 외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고백하는 그 가운데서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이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주의 이름이 가까웠다라는 것은 2절에서 말하는 것 같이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입니다. 비록 지금 고통의 때를 겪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저 오만하고 교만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심판하겠다라는 그 말씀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고 감사합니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가끔 뉴스를 통하여서 학교 폭력을 견디지 못하고 목숨을 끊는 학생들의 이야기를 가끔 접하게 됩니다. 이전에도 학교에는 좋지 못한 학생들이 있었습니다. 동급생들이나 또 밑에 학년들의 그 삥을 뜯기도 하고 괴롭히는 학생들의 그 모습을 우리도 보고 자랐습니다. 또 그 학생들을 학교를 벗어나면은 학교 주위나 아니면 어떤 골목에서 가끔 마주칠 뿐이지 집으로 돌아오서는 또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그 학생들을 마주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술이 발달된 이 시대에서는 우리 괴롭힘을 당하는 학생들은 학교를 벗어나서도 그 괴롭힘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인터넷과 또 손에 있는 핸드폰을 통하여서 학교를 벗어나서도 24시간 동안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라는 거죠.
늘 괴롭힘 가운데 있으니 이 괴롭힘이 언제 끝날 줄 모르겠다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좋지 못한 선택을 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학생들이 끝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어떻게 했습니까? 그리고 그 괴롭혔던 학생들에 대한 처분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다면 어떤 결정을 했겠습니까? 또 이를 나의 힘이 아닌 그 누구도 반발할 수 없는 힘을 가진 분이 해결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견디고 희망과 또 소망을 갖지는 않겠습니까? 이처럼 적군의 침략으로 모든 것이 무너지는 상황 수많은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끝이다, 이제는 소망이 없다 라고 말하는 그 가운데서 아삽이 찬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들이 이전에 이루어진 그 모든 경험을 통하여서 지금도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복되도다라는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있어서 소망으로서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의 때를 정하시고 그것을 정하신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사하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감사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에 대해서 3절부터 8절까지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3절에서 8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셀라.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으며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반드시 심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다른 곳에 소망을 두거나 다른 곳을 향하여서 이것을 이루어 달라고 말을 하며 다른 곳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라는 것을 더욱더 지금 찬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 볼 것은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가 시편에서 계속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게 무엇입니까? 악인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단순히 그 악인이 우리의 몸을 괴롭히고 우리의 정신을 괴롭히는 그 대상만을 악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 자들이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그 모든 자들을 향하여서 악인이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자들은 지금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있는 그 대적들만을 향하여서 악인들, 오만한 자들, 교만한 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그 성도로 부름을 받았지만 그 속에 여전히 죄성이 있고 그 유혹에 넘어가서 깨어있지 못한 자들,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지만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자 하는 자들, 신앙생활 가운데서 내 뜻과 내 주장만을 외치며 살아가는 그 모든 자들에게 오만하고 교만한 자고 악인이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만하게 행하지 말고 또한 뿔을 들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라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생활에서 기쁨을 잃은 자들, 기도하지 않는 자들, 감사하지 않는 자들에게 지금 말씀으로 지도하여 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일들, 우리가 오늘 본문 1절에서 말하는 그 기이한 일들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부르신 자들, 성도라 불리는 우리를 하나님 보좌 앞에서 항상 기뻐하도록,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도록, 범사에 감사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실 것이다라는 그 약속도 우리에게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을 통하여서 이를 더욱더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과 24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아삽은 이를 밝히 깨달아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과 10절과 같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보좌 앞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 앞에서 항상 기뻐하고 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며 범사에 감사하는 그 삶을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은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로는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보다 내 뜻과 내 생각을 주장하는 나의 모습이 나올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 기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우리가 입으로는 찬양하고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진정한 찬송이 나오지 않는 그 삶을 살아갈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성도를 말씀으로 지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통하여서 다시금 기뻐할 수 있도록, 다시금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아뢰는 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다시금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자체만으로 감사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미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믿음의 삶으로 온전한 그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것을 깨달아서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라는 그 고백이 끊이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더욱더 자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우매하고 무지한 마음들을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하나님께 붙들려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또한 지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입에서 고백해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늘 동행함을 통하여서 늘 언제나 우리가 기뻐하고 하나님께 늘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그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하고 연약하며 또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계속해서 멀어지고자 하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잃어버린 그 기쁨을, 잃어버린 그 기도를, 잃어버린 감사를 다시금 찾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보좌 앞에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늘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경험하고 누림을 통하여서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감사가 끊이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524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24장입니다. 함께 손뼉치며 찬송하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